미국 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숫자는 103만 명이 넘었고요. 사망자는 59,266명, 곧 6만 명이 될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플로리다 주지사를 만났는데 그 자리에서 한 기자가 질문을 했어요. 한국 얘기를 하면서 한국보다 아직 테스트 숫자가 미국이 적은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인구 대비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옆에 있던 그 조정관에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대답을 했어요. 아니다. 지금 한국은 11명, 그러니까 100만 명당 11명이고 미국은 100만 명당 17명이야 라고 얘기했는데, 자, 여기서 끝났으면 기자가 좀 비난을 받을 만하고, 아니 기자가 그것도 모르냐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 말 때문에 사과하고 어디 소속이냐
South Korea has done 5 times more tests than the U.S.
Before the end of the year?
per capita. Why is that?
I don't think that's true.
That is true. And you said this morning that the White House said the U.S.
I don't think it's true. I don't think it's true.
passes South Korea in virus testing.
Who are you with?
Yahoo News, and it's not true per capita.
Do you want to respond to that? If you have the numbers.
Yeah, I'm sure I have the numbers.
Are you going to apologize, Yahoo? That's why you're Yahoo and nobody knows who the hell you are.
I mean, if that's correct, based on the
Go ahead. Let's go, Jeff.
무시한 듯이 이렇게 좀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사과하라고 했고, 뭐 어찌됐든 간에 기자도 기자 나름대로 잘못된 정보를 가져온 거고, 대통령도 대통령답지 못한 좀 옹졸한 <laughs> 모습을 좀 보이게 했죠. 야, 사과해. 너 잘못 질문했으니까 사과해. 그리고 네, 어제 영상에서 지금 미국에 오픈하고 있는 주들, 다시 오픈하고 있는 그런 주들 좀 정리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 권한은 주정부에 있고 주지사의 명령에 따라서 그게 움직이는데, 주지사가 서명을 했다 해도 그 각 주에서 어느 지역은 괜찮은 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그게 딱 일리노이 지금 현재인데, 일리노이는 사망자도 꾸준히 많이 나오고 하루 확진자 숫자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가지고 자택 대피령을 한 달 더 연장했단 말이에요. 4월 30일에서 5월 30일까지. 그러니까 일리노이주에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시골인 데들이 있어요. 그런 데서는 야, 우리 도시는 아무 문제 없는데 왜 그러냐 막 소송하고 그러거든요. 심지어는 주 하원 의원이 야, 나는 그렇게 못 있어. 그거 월권 행사고 나는 4월 30일 이후로 나갈 거야. 그래가지고 심지어 법원이 손을 들어줬어요. 그 사람의 권리가 맞다라고. 그런 판결이 났으니까 다른 주민들도 좀 이제 들고 일어나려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집단 소송도 가능하고요. 자, 오늘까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사람이 그 베트남전에서 사망한 미국 군인보다 더 많다, 이렇게 해가지고 NPR 뉴스에 나왔습니다. 한국 어느 기사 보니까 이걸 그대로 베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어디 기사에서 퍼왔다 이런 얘기도 안 하고, 보통 이런 거 가져오면 어디에서 가져왔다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진짜 기자님들 그러지 맙시다. 어쨌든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가 6만 명에 육박하고 있는데, 자, 월남전에서 사망한 미국 군인 수가 58,220명 넘었어요. 이런 비교는 계속 되는 것 같아요. 뭐 911, 뭐 남북전쟁 막 이런 것들과 비교해가지고 사망자 숫자가 넘었다, 뭐 어떻게 됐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과연 사망자가 몇 명까지 나올까요? 진짜 처음에 파우치 박사가 그 10만 명 이상이라고 했는데 그 6만 명으로 줄었다가 6만 6천 명으로 다시 늘렸어요. 그걸 다시 또 7만 4천 명으로 늘렸어요. 이게 사실 뭐 그다지 큰 의미는 없죠. 예상치니까. 그때 대봐야지 하는 거죠. 근데 제 생각에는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주마다 그 reopen하는 그 기간이 너무 서둘러요. 자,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신 것도 좀 봤는데, 특히 조지아 계신 분, 아틀란타 계신 분, 그런 댓글 너무 감사해요. 막 상황 같은 거 얘기해 주셨는데 불안해서 밖에 안 나가신다고, 당장 생계가 급하지 않는다면은 조금 더, 아니면은 오픈을 하더라도 정말 강력한, 진짜 이거는 어떻게 빼도 박도 못할 완전하게 하루에도 그런 사업장들 막 계속 검사하고, 야 이건 죽어도 열어야 돼, 우리 지금 망해 이러면은 경찰 인력들 진짜 총동원 해가지고 마스크 안 하면 막 100만 원씩 막 때리는 거야. 1000불씩 막 이렇게 하지 않은 이상은 힘들지 않을까. 근데 또 그렇게 하면 미국 사람들 또 야 이거 내 권리야 막 니네가 뭔데 나를 간섭해 또 이럴 거야 분명히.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은 이상은 좀 증가하지 않을까 좀 걱정돼요. 자, 어제 그 돼지고기 얘기했잖아요. 돼지고기 그 포장부터 해가지고 관리하는 그런 공장들 지금 많이 문 닫아가지고, 왜냐면 확진자들이 자꾸만 나와가지고. 근데 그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열흘에요. 미국인들이 그런 프로틴을 잘 섭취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 최대한 보호해가지고 안전장치를 잘해라, 취약한 근로자들을 보호를 잘해가지고 계속 가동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CNBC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기를 500만 명, 자, 하루에 500만 명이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할 것이다. 그리고 그 시기가 곧 올 거다. 그러니까 500만 명, 그게 매일이에요. 매일 500만 명씩 본다는 거예요. 하루에 500만 명이 가능하다고? 지금까지 미국에서 테스트한 숫자가 590만 명인데 거의 600만 명인데 앞으로는 하루에 500만 명씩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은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게 과연 가능할까? CNBC 뉴스에서 이거를 좀 꼬집고 있어요. 지난 4월 22일 날 테스트를 많이 했대요. 이날 테스트한 숫자가 31만 건 정도 돼요. 31만 건 하루에. 많이 한 게 31만 건. 자, 4월 달 기준으로 했을 때 지난달이에요. 지난달 평균적으로 테스트한 거를 보니까 하루에 15만 7천 건. 자, 15만 7천 건. 근데 이거를 미국 인구랑 대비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이 만약에 미국 사람이 테스트를 받는다, 이 기준으로 이 속도로 하면은 6년 걸린대. 6년. 6년 있으면은 우리는 다 테스트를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6년 지나면은 6년 전에 걸린 사람 또 걸릴 수도 있겠지. 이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만큼 지금 테스트가 아직까지는 느리다, 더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강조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랑 동떨어지게 CNBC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는, 야 지금 평균적으로 테스트 받는 게 20만 건이 안 되는데 하루에, 야 이걸 500만 건을 하루에 받는다는 게 가능하냐. 게다가 제목 자체가 이래요. 제목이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빨리 이거를 진행할 거다, 500만 건. 하지만 지금 쇼테이지가 엄청나게 많다. 이 부족, 물품 부족한 게 많은데 이게 가능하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 기사는 CNBC에서 나온 거예요. 미국의 경제방송. 자꾸만 이 출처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미 얘기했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들으시라고요. 자, 로스앤젤레스 LA 카운티에서는 자, 요양원 근로자들은 추가 임금 및 병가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리고 요양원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마스크랑 장갑, 주에서 지원이 나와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그 일선에서 일하는 사람들 무료로 테스트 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그 사람들 기준이 좀 더 명확하게 나왔는데, 먼저 대중교통 운전자들, 자, 택시, 버스 이런 것들, 그리고 의료 종사자들 당연하죠.
예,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랑 직접 대응하는 그런 뭐 자원봉사자들부터 해가지고 그런 관련자들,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모든 사람들, 그리고 중요한 정부 요원, 그리고 식료품 노동자, grocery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아까 방금 말씀드린 요양원에서 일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우선 대상이에요. 바로 가서 테스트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그 일리노이에 계신 분들은 그 오로라 가면은 테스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루에 600명만 받을 수 있대요. 여러분들 좀 알아보셔가지고 또 가세요. CNN에서 분석한 겁니다. 참고로 CNN은 가장 어두운 쪽으로 기사를 많이 내요. 팩트는 팩트만 보고 또 언론의 그런 백그라운드는 여러분들 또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조지아가 오픈을 했잖아요. 조지아가 모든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고 있어요. 왜냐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루 확진자 숫자가 여전히 높거든요. 근데 오픈해버렸어요. 그래서 CNN에서 보는 거는 조지아가 지금 이 상태로 나가면 8월 초까지 사망자가 다시 2배로 증가할 거다. 2배로. 이 모델은 어디서 나오냐? 자, CDC에서 나오는 그런 모델이 있대요. 거기에 대입해 봤을 때 지금 조지아는 8월 초까지 2배가 될 거다, 사망자가. 자, 조지아는 이미 오픈을 했고 5월 1일부터는 사회적인 그 거리가 완화돼요. 예, 이 상황에서. 그렇게 되면 5월에서 8월까지 이 모델에 따르면 5월에서 8월까지 가장 높은 사망자를 기록할 것이다. 5월에서 8월이면 그냥 지금부터 계속 이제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그 모델에 이걸 대입해 봤을 때 5월 1일 날 사망자가 32명에서 자, 8월 4일에 64명이 사망할 것이다. 이렇게 나왔대요. 저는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조지아는 제가 계속 볼 거예요. 보고 만약에 이게 올라가잖아요. 그럼 신랄하게 좀 비판 좀 해볼게요. 그때는. 만약에 이게 잘 된다. 이게 생각보다 이게 확진자가 내려가고 사망자도 내려간다. 그러면 이건 진짜 시민의식, 사람들의 시민의식. 야, 그래도 미국의 시민의식이 높구나라고 분명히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이게 정치적인 이유를 좀 비틀어가지고 좀 비판 좀 해보려고요. 그때 돼서는. 근데 그렇게 되질 않길 바래요. 예. 이거 진짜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그쵸? 조지아는 현재까지 1000명 넘었어요. 사망자 숫자가 1036명, 확진자는 25,000명 정도 되는데 확실히 사망자 숫자는 좀 줄었어요. 사망자 숫자는 안 줄었는데? 자, 어제 사망자 수가 42명이에요. 오늘 아직 사망자 수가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어제 기준으로 42명이에요. 확진자 숫자도 하루에 뭐 600명대, 629명인데 이러면은 아유 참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죠? 하루에 확진자 숫자가 600명대인데 하긴 뭐 텍사스도 하루 600명대고 플로리다는 700명대, 막 플로리다도 막 이제 연다고 막 그런 얘기 하거든요. 진짜 이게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진짜 2주 후에 봅시다. 2주 후에. 예. 2주 후에 한번 봐볼게요.